집에서도 편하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는 없을까?
집에서도 핸드폰으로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펫닷컴에서 수의학박사 닥터엠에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수의학박사 닥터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강아지 간 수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아지 간 수치는 간 기능에 이상이 있는지 유무를 알 수 있는 검사 수치인데요. 강아지 간의 중요한 기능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무엇보다 독극물, 독성물질의 해독작용입니다. 그런데 간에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또는 간세포가 파괴되거나 해서 기능을 상실하게 되면 이런 독성물질의 해독이 제대로 되지 않게 되고 결과적으로 특정 효소의 혈중 농도가 증가하게 되는데요. 이를 간 수치라고 합니다. ALT, AST, ALP 이런 간 수치가 있는데요. 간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 즉 간이 자기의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면 이들 간 수치가 증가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들 간 수치 여러 개 중에 한 가지 수치만 증가한 경우에는 꼭 간 건강에 이상이 생겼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요인에 의해서도 이들 수치가 증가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강아지 간 기능에 확실한 이상이 생겼다고 판정할 때는 이들 간 수치 ALT, ASP, ALP 이런 수치 중에 두 가지 이상이 정상보다 높을 때, 이때 간 기능에 이상이 생겼다, 이렇게 판정하는 것입니다.